예.
고린도전서 14장. 사랑을 추구하십시오. 성령한 것을 열심히 추구하되 특히 예언하기를 간절히 구하십시오. 방언을 말하는 사람들에게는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이것을 알아들을 수 없습니다. 이는 그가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9시까지 자원.
그러나 예언하는 사람들을 주고 격려 위로한 말을 합니다. 방언은 자신의 도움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언하는 사람들에게 교회를 이롭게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는 여러분의 모두 방언을 말하기 위해 원하지만 그보다 예언하기 더욱 원합니다. 누가 방언을 통해 통역해 교회를 이롭게 하지 못한다면 방언하는 사람보다 예언하지 못한다는 방언하는 사람보다 예언하는 사람이 더 훌륭합니다. 이제 형제들이여, 만일 내가 여러분에게 가서 방언만 하고 계시나 지식의 예언이나 가르침을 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발이나 소금같이 생명 없는 악기가 소리 난다면 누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말했던 하나님이 없다면 내가 아멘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감사를 잘했다 할지라도 내가 여러분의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내가 여러분의 모두보다 방언을 더 많이 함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나는 교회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방언 한마디만 하는 것보다 깨달은 이성을 다섯 마디 하기 원합니다. 형제들이여, 내가 생각하는데 어린아이가 되지 마십시오. 악한 일을 어린아이가 되고 생각하는 데는 어린이 되십시오. 율법에 기록되기를 내가 방언하는 사람들의 혀와 외국 사람들의 입술을 통해 백성들에게 말할지라도 내가 백성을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방언 나오는 사람 믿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방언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고 가르침은 내가 예언하는 것입니다.
가면은 말씀 좀 하셨는데 샤워 바로 나오면 좀 씻고 짐 챙기는 거
내가 들을 복종하십시오. 내가 듣는다면 질서 있게 하십시오.
빨리 움직여야 돼요.
아멘.